10초.
공부 가야겠다.
오케이. 공 켜서 빡지?
라이즈가 미드일 수도 있긴 하는데.
공키쌤, 공키쌤, 공키쌤.
없어.
없어? 아이고, 뇌절했다.
전멸.
카사딘 한번.
아, 아트록스의 피흡력.
미쳤다.
반피였는데 갑자기 아니, 딸피였는데 갑자기 반피 된 거 봐.
그니까. 아트록스 피읍 리얼 실화냐? 그 찐따 같은 아트록스가.
<laughs>
<laughs>
<laughs> 이거 보여주려고 어그로 껐다.
미안하다. 이거 뭘 주려고 그러고.
이거 보여주려고 아트록스 픽했다.
전라인 다 이기네.
실화냐.
미쳤다.
그 찐따 같던 아트록스 실화냐? 이 탑루시안이겠지?
그렇겠지.
아, 근데 이거 mid top swap할 것 같긴 하고.
궁 있으면 얘 다이브도 자유자재인데.
왠지 루시안은 나를 보고 뽑은 듯한 느낌이야.
야, 오도이 미드 개 털려있네.
일리가 있네. 그 체력 찍어야겠다. 뭐 나올지 뭐 할지 뭐 나올지 모르겠다.
이거 라인 같이 밀고 타워나 부수자.
응.
이 새끼 죽여야 돼. 이 새끼 죽여야 돼.
아, 씨, 스킬이 없어.
아, 못 죽였다.
스킬이 없어.
빨리 쿨감템 뽑아야 한다.
안 그래도 갔어.
내가 잘못 싸운 거랐어. QE를 맞추면서 시작했으면 됐는데. 다이 걸었다. 스킬 쿨인데.
아, 안 죽어.
아, 다 빠르다. 첫 포탑 속도.
저놈의 유지력. 여기 한 명 있다.
원두신?
맞진 않네.
아, 잘못했다. 아, 실수. 포기해, 포기해.
자식이. 도망가.
아트 좋은 조합이 1호 벽 넘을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아.
아, 진짜?
어.
오! 되게 스무스하네.
이거 개 좋아, 진짜. 이 스킬이 쿨도 짧은데 이동 속도도 좋아가지고 개 좋아. 우르프에서 저거 1초마다 쓰잖아.
저기요, 아트는 궁극기 쿨감이 중요합니다. 바로 압력 먹자.
쿨감,
여기 top 두 명.
쿨감 공격력 템이 뭐 있냐?
중무.
오케이.
윌크리랑 김.
중무에다가 요무.
이게 안 돼 있다고. 다이브는 조금, 다이브는 조금.
미친놈들.
정글 차이 남던지.
될까?
와, 궁 연장.
궁 연장! 아, 아까비.
뭐야?
<laughs>
아, 중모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누가 감히 내 능력을 의심하지?
있으면 되게 돼야.
어, 중모가 있어야 될 것 같아.
중무가 너무 아트한테 좋은 템으로 변했어.
원래 좋았어.
원래 좋았는데 더 좋게 변했어.
내 검과 심장은 데마시아의 것이다.
아, 중력 500배!
호익이랑 그라가스가 같이 나왔으면 그라가스는 3대 쓰겠지.
그걸 어떻게 알아?
아, 개사기야. <laughs>
내가 위에서 보고 왔어.
미안하다. 이거 뭘 주려고 어그로 끌었다. 나오지 말고.
개사기야.
미쳤다.
요무 갑시다. 치감템 한 명 실화냐?
뭐 어쩔 수 없지. 뭐야, 바론치게?
바로는 아니야.
아, 이콜 짧으니까 너무 좋아.
아, 이거 개쩔다 진짜.
이제 그냥 보이면 궁 키고 달려가면 된다. 나도 가야지.
나도 나도 어시 나도 어시 나도 어시 나도 어시.
아, 개 무섭다. 아, 까비. 진짜 공포다, 공포.
씨발, 와, 잘못 박았어.
그라가스의 워윅 정글에 top 티모의 미드 럼블이네.
야, 공풀 벌써 돌았어.
내가 top 막을게.
빡치기. <laughs> 날개 펼쳐지는 거 봐.
<laughs>
<laughs> 소리 존나 시끄러워.
어, 나 죽는다 나 죽는다.
와.
오, 살았다.
<laughs> 졌다.
아, 퍼펙트.
아, 옳게 된 게임. 아.
아, 이 협곡에서 가장 빛나는 것은 나인가.
멋진 각성.
아, 어렵다.
덩어리면 챔프.
재밌게 했다. 근데 어려워도 챔프 자체가 워낙 좋아가지고 대충 해도 이겨.
쟤네가 아펠한 것도 컸다.
어.
다리우스였으면 우리 찢어졌을걸? <laughs>
전진!
아, 좋구요.
그거 보여주라고 어그로 끌었다.
개주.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 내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쟤들 그림자 공유 안 되겠지?
그거 그러면 너 이동 어떻게 하게?
아, 그니까 돌아가는 건 그렇다 쳐도.
미니언 생성까지
안 되지.
이 땅에 희망을
30초 남았습니다.
되면 14인 것 같아.
전파하리라.
그림자 5개 뽑으면 한 명만 표창 날라도 5개 날라 같은데.
그니까.
애초에 그림자 자체에 모션이 있어가지고 여러 개 던지면 모션 겹쳐가지고 버그 같은 게 일어나가지고 안 만들었을 거야 그렇게. 안 그래도 이
근데 또 라이엇이라면 또 개같이 많아.
여기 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오, 쉣.
Oh shit.
오, 쉣.
oh shit.
아, 이거 막판 합니다, 저. 머리 아파.
뭐야 이거.
아.
나도 막판 해야겠다. 머리가 아프다.
분노가
지금 몇 판 한 거야?
우리의 행적이
대환이. 근데 많이 이겼다.
아, 또 라인 swap이야?
미래를 결정한다.
똑같네 하루 종일.
뭐, 이긴 거 이긴 거, 머리 아프고, 머리 아프고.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공배.
아, 부럽게 해봤으니까.
뭐야, 44층 제더전 세팀 나왔네.
응, 재밌더라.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데마시아!
다양하게 밴됐네. 다리우스도 밴됐다.
예!
마오카이 좋나?
마오카이 승률 높더라. 왜 높은지 모르겠어. 마오카이 10등이야. 77%. 가렌 바로 다음이. 에코도 76%네.
이제 군호르가 선택해야 할 시간.
우리가
편안.
균형 대칭.
편안. 스펠까지 편안.
킹갓 선택.
스펠까지 편안하대.
갈리오.
오.
그치, 미드 역시 갈리오지. 갈리오도 해보고 싶긴 했었다. 선택은?
와우.
갈리오? <laughs> 이걸 미드 라이너가.
리오.
이게?
개잘해.
어, 해노.
갈리오도 챔피언 더 준수한 챔피언. AP 관리 못할까 탱 가야겠다.
여진.
아, 여진이 괜찮으려나?
여진이나 정복자?
AP 자신 있으면 AP 안 할걸? 난 AP 못하겠더라, 갈리오.
근데 AP도 여진 가도 괜찮아.
아, 그래?
아, 여진 들어가겠다. 얘 보호막 강타 효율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그럴 거면 피하지.
마방 몰빵한다. AP 나와라. 마방 몰빵.
내 AP 나와라. 이것도 확률 500배 하겠네. 갈리오 합류쇼도 볼만 하겠는데.
보고다. 꼬쟁이 나오려나?
레이저 쇼.
붕붕붕붕붕.
아이,
아,
와.
뭐 이 탑으로 갈 수도 있고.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이,
귀찮게 하네.
귀찮게 하네.
아, 됐다. 다시, 다시 자르반 간다. <laughs> 이번이야말로.
딴 거야.
확고한 의지로.
균형을 깨트려야 한다.
아, 오원ban. 하리온 왜 밴이야?
글쎄.
다리우스 살았네.
타릭 승률 47%인데.
하지만
눈도 깜짝 안 한다.
흑인.
오, 쉣.
왜 자르반 스킨이 없구나.
진영을 무너뜨려라!
여기서도 스킨 보여주네.
그러니까.
쉣.
진짜 존나 잘하네.
와, 미쳤다, 오너기. 개돌았네.
<coughs> 개 잘해.
<laughs> 문어라가 라이언한테 돈
개잘해.
실력 미쳤다.
줬다.
실력 개 미쳤다, 진짜.
아, 상대 그 평타 좀 나왔으면 좋겠다.
아, 리얼로다가.
다리우스 근데 나올 것 같은데. 평타팀도 아니잖아.
이거 찍어야지. 이거랑.
AP 챔프, AP 딜러들 같은 거 나오면 쉔 엄청 힘들 것 같은데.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도발 거리만 주는 챔피언 괜찮아.
AP의 기동성 좋은 것들.
그럼,
쉔 행복자냐?
피지가 같은 거.
정복자나 여진이나 착취? 이것을? 뭐 칼날비까지? 그 정도?
아, 제드 나오면 재밌겠다.
데마시아의 힘을 보여주리라. 눈도 깜짝 안 한다.
근데 좀 안 좋은 거 나오면 좋겠는데.
카시오페아.
카시오페아.
가시. 기에는 좀 짜증날 것 같은데.
절대로 AD를 갈 일이 없는 챔프지.
그럼 쉔대가리 가야지 뭐.
응.
쉔 전용 탱 가야지.
데마시아는 하나다.
야, 그럼 쉔대가리 가면은 쟤네 스킬 다 똑같.
진영을 무너뜨려라!
<laughs>
도관에 있으면 피도 안 될 것 같아.
센데갈이 진짜 개사기겠네.
선 쉔대가리 간다.
와, 기계감 5개 떠 있는 거 봐.
헌신 대가리 갑시다.
또 나오네.
어떻게 템을 사야 하나?
망토 망토.
<laughs> 망토.
망도 망도.
호이
오.
미니언 스마트키 풀고,
호이.
탈신 줄게. 곧 4개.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아, 도끼는 개오바다, 진짜 개오바다.
맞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위에 있으면 도발 못 써.
개오바다. 사보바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에반 같은데? 되나? 전멸 평타! 어, 예.
그냥
비벼, 비벼, 비벼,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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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laughs> 이걸 지켜주네.
비벼.
슝슝슝슝.
야, 아, 땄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얘네들 미쳤나봐. 3년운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탑밤. 아, 근데 도끼는 좀 짜증날 것 같은데.
도끼는 많이 짜증나는데. 다이어눈이고요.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불격! 눈도 깜짝 안 한다.
때리긴
버티어라!
해보고. 오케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저놈의 늘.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 오케이, 하노.
이거 W 의미가 없겠다 이러면.
진영을 무너뜨려라!
나이스.
나이스.
다음 도발까지 기다렸다가. 미녀 넣었다. 빼자, 빼자, 살짝 빼. 미녀한테 맞으면 아프다.
까비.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은이 미녀 먹을 때 Q 쓰.
죽었다. 너무 늦었다. 타이밍.
비열한 놈들!
그러니까 이게 해보니까 도끼는 먼저 빼고 쿨일 때 싸워야 될 것 같아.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 정보 찾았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까비.
이선방가?
Q, Q, Q.
난 Q 3마이. 얘가 쿨이 길어서
도발 많이 걸 거면 2, 3마하고
적
얘가 쿨이 많이 길어.
도발 자신 없어가지고
도끼는 한번 빠졌고. 걸까? 일단 지금 파키?
너 자신을 믿어라.
아, 끼고 걸자. 걸 건. 이렇게 하고.
이거 앞도발 좀 자제해야겠는걸?
그 도끼는 빼고 싸워야 돼.
그러니까.
그리고 한 명 점사해야 돼.
처치했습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하나 뺐고. 한번 걸어볼게, 이번에.
응.
하나 나왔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야, 노노노노노노노. 내가 보스 다시.
거기,
이게 내가 도발이 없어서 네가 해도 다음 연계가 안 돼.
가자.
죽었네.
와, 저거 어떻게.
신발 없었지.
아, 나이스, 나이스. 잘 잘 강화하고. 점멸 쓸까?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우린 이기고 있다. top은 라인 이기고 있어요.
어우, 왜 이렇게
아니, 얘네 그냥 핑을 패션으로 들고 있으면 오졌네.
혼자가지고.
패션, 패션.
네,
6이다.
패션 짜로 씨발.
<clears throat> 이거 헤르메스보다는 속도 가야겠는데 신발?
헤르메스는 궁밖에 의미가
그냥 신속신?
어, 신속.
신속이 나을 것 같은데, 갈 거면.
저거 도끼는 슬로우 때문에.
그래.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일단 대가리부터 가고.
봇 한 박아 보든가 나 궁 있다.
아, 빗나갔다.
아, 나 석화당했어. 아, 이것도 안 닿네.
빗나가네. 석화.
아싸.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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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파워레인저 출동.
<laughs> 순식간에 다 명 됐는데?
따질 못했네. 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내가 도발 못 맞춘 거부터 실수였다.
그러니까 타지 말걸. <laughs> 아, 근데 안 탔으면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스킬 빠져 있었으니까 안 탔으면 죽었겠지.
됐다, 이거 새끼 빠졌다. 아이씨, 개짤. 어우, 진짜 개짤.
확고한 의지로
정보 다 터졌다. 정보 다 터졌다. 얘 궁 있다, 얘 궁. 오케이. 궁 가잖아? 아, 이거 점멸
아, 전멸.
까비.
나이스, 나이스. 텔 있냐니?
없어. 걸어가야 해.
<laughs> 그러지.
정의로 심판하겠다.
쉔이 합류가 워낙 좋아가지고 양아치긴 하다.
아야.
쉔 왜 그거 안 되냐? 아, 패션 안 돼.
아, 뭔 다 전멸 있어, 미친.
그냥 계단하려면은.
일단 좋지. 다음 다음 좋지.
공 썼네.
더블 선만 해도 되겠다. 네.
이제 전멸 없잖아 너.
나이스.
전진!
칼불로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여기 와드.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이다.
아이씨, 왜 자꾸 끼냐.
다음에 도끼는 빠졌다. 볼 수 있으면.
샌대가리 사올게.
이 땅에 희망을
씨발, 내가 도끼는 걸렸다. 도발.
미드는 아직 라인 있음.
뭐야, 왜 끊겼어?
몰라.
내가 실패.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이게 끊기네?
왜 궁 안 써줘, 너?
도끼는 왜 끊겨?
그냥 궁 안 써.
미드 미아.
제압되었습니다.
쉔대가리 나왔다.
미드 미아. 아예 미드.
아, 이제 위치핸드 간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맞춰갑니다잉.
예! 눈도 깜짝 안 한다.
아, 새우도 하는 거 짜증나네.
그러게.
돌격!
정말.
진영을 무너뜨려라!
오케이, 우리 뚝배기 좋아요.
삼쪽이야.
너무 답답해, 그냥. 그, 라인 클리어가.
고기? 빨리 티아멧 타야지.
어, 티아멧 사야 돼.
거들어 나가.
눈도 깜짝 안 한다.
어, 거들어 사야지. 히드라는 좀 그렇고.
밀어놓고 집에 가.
아, 이거 뭐야?
전장의 화신.
여기서 전멸을 쓰고 도발을 해야
전멸력이 파는데?
결정한다.
잠깐만. 파워레인저? <laughs> 걸어서! 걸어서 모였어.
나는 아직.
탑. 빨리, 빨리.
와.
야, 미쳤다.
진영을 무너뜨려라!
살리기 위해서 무슨 짓이라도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즈아. <laughs>
<laughs> 파워레인저 진짜 또.
야, 씨, 왜 고정이야.
존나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저거?
존나 빨라.
유채화다, 유채화.
빨라. 간다, 간다.
그래?
빨리 빨리 라인 밀어. 존나 느려 라인 미는 속도.
뭐, 이거 참. 야, 욕 먹는다, 이거.
버티어라!
조식 욕 먹는다.
텔 없는데?
공 있는 사람 있나? 나밖에 없네.
없어.
나 궁 있어, 나도 있어.
아, 그래.
나 텔 있어, 나는.
일단 한번 가볼게. 바로 가볼게.
적을 처치.
아, 보스턴이 있는데.
얘네 빨리 먹을 텐데. 한 명이서 먹나 지금?
아니, 공타. 됐다.
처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날 못 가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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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뺏었다.
와, 존나 아파. 뭐야, 어그로 빼고?
눈도 깜짝 안 한다.
나이스. 쉔 뚝배기 개 좋아. 쉔 뚝배기 개 좋아.
아, 개빨라.
좋아.
와.
니가 그거 해도 안 돼.
여기 하나 있다.
공 썼으면 그냥 도망이 나갈 것이지 딜을 넣고 있어.
아, 쉔 뚝배기 너무 좋다.
맞아.
와, 이걸 사네.
쉔 뚝배기. 역시 전용템.
카시 카운터야. 쌍둥이가 그냥.
아, 일단 보영이 거 찍었고.
쌍둥이 노딜 대 그냥.
딜 메인딜이 쌍놈이밖에 없다 보니까
다음 타자. 민수, 니 본캐로 하고 있냐?
음.
어. 근데 우리 이 판 끝나면 나 이거 끌 건데. 그때 써도 돼.
오케이.
아, 내일, 우리도 내일 하자. 내일 점심에 일어나야 되는데 지금 좀 늦지 않니?
나 어제 2시에 잘 거랐어.
못 살아.
2시나, 어제도 4시에 자긴 했는데.
전멸이랑 분 뺐어.
그러면 저는 조금 쉬다 자겠습니다.
잘 자요.
그래.
짜자!
자.